어, 대치동 독서법의 작가 박노성.
네, 여성오입니다.
그 학습 만화 질문이 많으셔서 그 하나 추가를 하고 싶은 게, 그 학습 만화에 쭉 빠지게 되는 게 보통 이 학년 후반이 많아요.
음. 하하.
그 음독에서 묵독으로 이 넘어가는 시기이기도 하고, 그러니까 소리 내서 책을 읽으라고 학교에서 가르치다가 이 과정이 이 학년에서 삼 학년으로 넘어갈 때 이제 말하지 않고 눈으로만 읽는 묵독을 가르친단 말이죠.
음. 음.
그때 갑자기 이 소리를 문자로 이해하게 돼요, 아이가.
음.
그게, 어, 저희가 연구한 바로는 교육의 힘이 아니라 음. 인간의 그 성장 과정에서 그때는 한, 그게 누구나 다 그런 그 갑자기 애가 글에 관심이 많아지는 시기가 옵니다.
음. 아하.
네, 그걸 그 교육 과정에서도 그렇게 다루고 있고요. 라마찬드란 교수는 그게 이제 거울 뉴런의 그 모방 행동 때문이라고 해요. 저희 책에 다 있는 내용이에요.
음.
그래서 그때 갑-, 급격하게 책을 좋아하게 돼요.
음.
만화책을, 그 학습 만화를 좋아하게 되는 시점도 그때입니다.
음.
그때 이제 제일 쉽게 들어오는 게 집에 뭐 만화, 그 학습 만화를 어릴 때부터 갖다 놨던 책들이 이제 그때부터 막 손에 쥐기 시작하고, 어디 가서도 어, 책을 막 찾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림이 이쁘고 그러니까 그런 책들을 많이 찾죠.
음.
그때 줄글도 같이 보이셨, 보이, 그 좀 제시하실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.
음.
예, 그렇지 않으면, 왜냐하면 이제, 어, 이렇게 뭔가 그 막 책을 막 읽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는데, 그게 이제, 어, 단순히 정보를 가지려고 하면 학습 차원에서 빠르게 이해할 수 있는 만화를 얻겠죠.
음. 음.
근데 그때 줄글의 재미를 좀 깨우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. 아, 이, 이때 이제 학습 만화로 많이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.
음.
어, 저희가 그걸 잘 지적을 해놨으니까, 네, 전자책.
아, 전자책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확실히 신세대 어머님들이시라.
아, 네.
어.
글씨가 잘 안 보여요, 저는.
저, 저도 전자책 있기는 한데 세대가 달라서 이제 급할 때만 <laughs> 전자책이고, 사실 비중을 전자책에 더 많이 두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스럽기는 합니다. 왜냐하면 책이 사실은 그냥 텍스트 정보만 전달해 주는 거라면 전자책이든 뭐 상관이 없는데, 아까 말씀드렸던 책의 질감이라든가 책을 펼치면서의 각종 이제 느낌들까지를 전자책이 온전히 대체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까지는 좀 부정적이거든요.
어, 저는 어머님들 여기서 투표 한번 해봤으면 네.
아하하하.
<laughs> 좀 약간 좀 젊은 어머님들의 생각도 궁금하긴 합니다.
음. 음.
네.
근데 물론 올드한 연구긴 합니다만은 전자책을 읽는 학생들 눈의 시선이 살짝 좀 F자 독서라고 해서 핵심만 읽어나가는, 그래서 같은 분량인데 오프라인 책으로 읽을 때랑 온라인 독서할 때랑의 속도 차이가 난다라는 건 사실 책을 읽어나가는 속도의 차이기도 하지만은 책을 보면서 내지는 책장을 넘기는 사소한 순간의 어떤 생각이라든가 호기심이라든가 궁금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다 좀 스킵하는 작업일 수 있어서 전자책과 기존의 이제 요, 어, 출세, 인쇄된 책의 어떤 좀 조화랄까요? 이런 부분 좀 고민하게 되고요.
예, 저도 사실은 이제 책상에 딱 앉아서 아주 편한 상태에서 읽는 거는 굳이 전자책이 이, 이런 종이책을 따라오지 못한다고 생각해요.
음. 음.
왜냐하면 어, 아주 편한 상태에서 책상에서 독서대에 딱 얹어놓고 책을 읽는데 어디나 이렇게 펴볼 수 있잖아요.
음.
근데 이북은 아무래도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찾아서 가야 되고 하지 않습니까?
음.
근데 이 전자책이 좋을 때는 뭐 여행을 가는데 네, 책을 딱 뭐 담을 수 없고 그, 그 공간에 라면을 넣어야 된다.
음. 음, 음, 음,
뭐 <laughs> 그럴 때는 이제 독, 저기 그 전자책만한 게 없겠죠. 상호 좀 보완적이지 않을까 싶고요. 네, 아, 저는 편한 상태에서는 그 아무래도 그냥 책만 딱 몰입할 수 있는 상태에서 전자책의 효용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종이책이 좀 더 유리할 것 같고.
음. 음. 아까 질문 기억나는 것 중에 필사 말씀하셨는데, 뭐 옛날 드라마에서 김하늘 예, 배우가 <laughs> 필사시키는 장면 기억나는데, 뭐 책 하나를 필사하는 거는 좀 고역이고요. 좋은 문장이나 좋은 대목들을, 어, 저는 좀 저학년일수록 원고지 쓰기 연습을 좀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요즘 좀 구하기도 좀 어렵다고는 하는데, 일단 원고지 자체가 격식을 좀 주고요. 특히 이제 띄어쓰기나 맞춤법 같은 어떤 요즘 워낙 그 카톡, 문자, 에스엔에스 보면은 정말, 어, 정말 지적 수준이 뭐 오타, 아, 뭐 이런 거 많이 좀 늘어나게 되는데, 좀 어릴 적부터 제대로 된 뭐 문법과 어법 교육들이 좀 필요해서 기왕에 저학년 때 쓰기를 한다면은 원고지 쓰기 훈련을 통해서 제한 분량이라든가 맞춤법에 대한 고민들을 나눌 수 있으면 좀 좋겠고요. 음.
네, 맞습니다. 네. 책을 뭐 처음부터 다 쓴다고 하기보다 필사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음,
사, 세세하게 사이사이에 있었던 문장들을 어, 깊이 있게 받아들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.
음.
네.
음. 그리고 뭐 동시 암송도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암송 같은 경우 이게 암기 내지는 좀 이렇게 강압적 요소들, 그러니까 너무 좋아해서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 외우게 되더라. 이 투부정사의 결과적 용법이어야 되는데 넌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외워야 돼, 관동별곡 이래 버리는 순간 아이들이 타임머신하고 가장 하고 싶은 게 뭐, 어, 선조 때로 돌아가서 송광정철한테 제발 쓰지 마세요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는 게 약간 암기 교육의 좀 폐해로 좀 기억이 나는데요. 음.
그러면은 지금 그런가요?
이거는 저, 질문을 못 보나요, 제가? 네.
어, 한 시간 말씀하셨는데, 음, 라이브 방송 저희가 기획했던 그 입시와 독서에 대한 간략한 소개, 사실 책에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.
안 보이네요. 네. 이제 막, 음.
그리고 무엇보다 좀 초등이나, 어, 좀 저학년에서 독서에서 좀 유의해야 될 부분들, 책의 내용들 압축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허. 아이고, 질문이. 어, 기회가 된다면 지금 질문해 주신 분들을 좀 그 정리를 좀 해서 뭐 방송 내지는 좀 서면 내지는 책에 좀 다루고 있는 부분들도 지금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조금 더 기회가 된다면은 음.
네. 예. 제가 어, 지난번에 대구에서 이제 저, 그, 저희 책이 되게 그 인기가 많다고 그래서 불러서 갔어요.
음.
근데 백 분 정도, 백여 분 정도 오셨는데 이 책을 거의 안 읽고 <laughs> 오셔서 거기에 대한 내 질문들을 많이 하셨던데 지금 오신, 지금 올리신 질문들을 보니까 저희 책에 다 있는 내용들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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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는, 어.
예, 거의 있는 거고요.
그리고 뭐 파일 관리, 폴더 관리 요거는 어, 뭐 저학년은 부모님들이 좀 도와주셔야 되겠지만, 저는 예를 들어 뭐 책장의 칸도 뭐 국영수 사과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분야별로 좀 이렇게 만들어 두시면은, 예, 예, 예.
라벨 같은 걸로 해서. 예.
그럼 예를 들어서 아까 꼬리에 꼬리를 물고서 박지원 책이 있으니까 정약용 책도 있으면 좋겠다, 이렇게 약간 균형감을 학생들이 좀 맞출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중학교 때 좀 필요한 과정이고. 음.
어, 네. 아, 반갑습니다. <laughs> 달성도서관, 네.
네, 아하, 대구인가요?
네. <laughs> 네, 대구.
아, 예, 전국구니까.
<laughs> 전국구.
아, 음, 음,
네, 예, 맞아요. 아, 읽으셨나요? 어머니? 예. 몇 분 안 읽으셨어가지고 제가 괜히 물어봤다 생각했었는데, 예.
음, 음, 음. 그 사실 책 그 정의란 무엇인가도 앞에 얘기는 많이 아시는데 뒤에 얘기는 잘 모르시는 것처럼 저희 책도 일반 그 독서법 책들에 비해서 좀 두꺼운 편이죠. 그리고 사실 그, 그 교수님하고 같이 의논했던 거에 비해서는 또 많이 좀 줄어든 편이긴 한데, 근데 중간중간 챕터별로 좀 정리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
네.
그래서 도표로 정리되어 있는 것도 있고, 또 후반부로 가면은 책에 대한 소개를 좀 많이 신경을 썼거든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뭐 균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게 균형이냐, 뭐 문학, 비문학의 균형, 뭐 고전, 현대의 균형, 뭐 장르별 균형, 영역별 균형, 이게 이제 그 폴더 관리하고 좀 연관이 돼 있는 건데, 예.
맞아요. 네.
그래서 마치 학생, 고등학생들 노트북 이렇게 펴보면은 뭐 내신 폴더 있고 수능 폴더 있고 과목별 폴더 있고 뭐 중간고사 폴더 있고 기말고사 폴더 있는 것처럼 어, 뭐 제가 좋아하는 뭐 말인데 엘빈 토플러의 뭐 거의 유언과도 같은 뭐 무용지식이 넘쳐나는 시대에 정확한 어떤 정보들을 좀 선별해 나가자. 그러면 뭐 책은 굉장히 많은데 그 책 중에서 딱 지금 우리 아이한테 이 시점에서 읽혀야 될 책이 뭘까를 부모님이 당사자 학생들, 우리 아이들하고 뭐 함께 의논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이미 애들이 다 큰 거고요. 근데 의논이 안 되는 상황에서 어, 어머니, 아버님이 함께 이 아이가 지금 이때는 어떤 책을 읽으면 좋겠다라는 데 있어서 원래 옛날 생각나는 게 삐뽀삐뽀 일일구처럼 좀 급할 때 좀, 아, 이 책을 읽혀야 되겠구나 라고 좀 이렇게 어, 두실 수 있는 이런 책을 만들자가 기획이었는데, 지금 출판사에서는 어, 책이 좀 방대하니까 대치동 어, 초등독서법?
네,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
<laughs> 저는 이제 대치동 독서법 제목을 좀 바꿨으면 하는 그 조언도 많이 듣긴 했는데, 여기가 뭐 대치동이니까요. 지금 대치동 학원에서 방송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대치동 초등독서법을 추가로 기획한다면 지금 뭐 질문해 주신 부분들에 대해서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들보다 좀 더 상세하게 좀 답변할 수 있는 이런 준비를 한번.
예, 저희가 좀 여러 가지 다각도로, 제가 그때 도서관에서도 질문들을 많이 받았었는데, 어, 저희가 좀 더 그 학부모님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든, 예, 좀 보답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
음. 음. 예, 모처럼 우리 도치맘 카페에서 좋은 계기를 만들어 주셔서 어, 대치동 독서법 어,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또 만약에 대치동 초등 독서법이 나온다면 오늘 이 라이브 방송에서 해주신 질문을 어, 기초로 해서 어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. 아, 벌써 열두 시가 넘었는데 음.
아우,
어머님들 대단하시네요.
음,
네. 그 오늘 좀 모쪼록, 어, 많은 그 궁금증을 해소하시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요.
조금 부족했죠?
예, 편히 잠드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음, 음.
또, 어, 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한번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.
네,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